자, 이 아파트는 청약할 때 정말 카오스가 예상이 돼요. 무슨 생각으로 이렇게 한 거지? 자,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평촌에서 조금 떨어진 여기에 있어요. 안양 어반포레 자연앤 이편한 세상. 이름 엄청 기네. 포레는 포레스트죠. 보통 이럴 땐 산을 말해요. 산도 숲이니까. 의역하면 우리 아파트엔 언덕이 있습니다. 자, 주변에 큰 호재가 있어요. 광명 역세권, 테크노밸리. 근데 막 우리 동네가 개발된다 이런 느낌은 아니에요. 대신 우리 동네 여기 안양역에 월곶 판교선이 들어옵니다. 판교 가서 신분당선 환승해서 서울 가도 되고요. 그리고 GTX C 노선이 근처 인덕원에 들어오거든요. 서울 빨리 갈 수 있겠죠. 근데 사업은 빨리 안 될 수도 있어요. 너무 멀잖아. 그래도 없는 것보단 나아요. 그리고 범계역 쪽에 안양 1번가라는 상권이 있는데 여기가 수도권에서 가장 좋은 상권으로 꼽히는 곳이에요. 궁금하면 제가 옛날에 쓴 기사 찾아보세요. 그러니까 주변에 있을 만한 건 다 있다. 그럼 얼마냐? 전용 84 기준으로 보면 6억 6천에서 7억 2천. 싼 건가? 감이 안 오죠. 옆단지 얼마일까요? 이제 좀 더 흥미가 생기죠. 근데 오늘 단지 굉장히 독특한 아파트예요. 아까 단지명이 안양 어반포레 자연앤 이편한 세상이라고 했잖아요. 여기서 자연앤은 경기도시공사, 이편한 세상은 DLENC 브랜드예요. 그러니까 공공과 민간이 섞였다는 거죠. 총 2300가구가 넘는데 그 중에 1087가구를 분양해요. 근데 여기서도 중소형 1058가구는 공공과 민간이 섞인 형태로, 중대형 29가구는 민간 형태로 분양합니다. 뭔가 복잡할 것 같은 예감이 들죠. 그래서 공공과 민간 두 유형의 공고가 따로 떴어요. 청약도 따로 해요. 그럼 둘 다 넣으면 되겠네? 안 돼요. 공공과 민간의 당첨자 발표일이 같아요. 같으면 뭐다? 둘 다 당첨되면 둘 다 취소된다. 사실 이 아파트 물량이 거의 대부분이 특공이에요. 주택형이 되게 많고 표기도 막 46A1 되게 복잡한데 아이돌인가? B1A4? 어쨌든 그 중에서도 신혼하고 생애 최초가 가장 많아요. 내가 신혼부부다. 그럼 여기서 선택해야 돼요. 신혼특공으로 가면 경쟁 밀릴 것 같은데 그럼 애초에 생애 최초로 넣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 특공은 중소형 면적대에서만 나오는데 제가 아까 중소형 면적대는 공공과 민간이 섞였다고 했잖아요. 특공의 당첨자 선발 방식은 민간 기준이에요. 같은 신혼특공이어도 원래 공공은 신혼특공용 가점 체계가 따로 있고 소득 기준이 깐깐하죠. 근데 민간 방식 특공이니까 가점 안 따지고 소득 기준도 조금 널널해진다는 얘기예요. 대신 공공에서 인정하는 예비신혼 이런 거 없어요. 국물도 없어요. 저도 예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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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혼입니다. 자, 특공 자격이 안 돼서 중소형 일반 공급으로 갈 거다. 그럼 이번엔 공공 기준이에요. 공공 분양의 일반 공급 당첨 기준은 뭐죠? 월 10만원씩 누가 오래 많이 넣었냐. 대신 공공 기준이어도 뭐 비싼 자동차 사면 안 된다 이런 자산 기준은 없어요. 그냥 나는 중대형 일반 공급으로 청약할래. 그럼 또 민간 기준입니다. 민간의 전용 8호 초과 당첨 기준은 뭐죠? 절반은 가점제, 절반은 추첨제. 어렵죠? 제가 처음에 카오스라고 했잖아요. 정리할게요.
이 아파트는 크게 중소형과 중대형으로 나눠서 청약을 합니다. 중소형은 특공 물량이 대부분인데 이건 민간 기준이에요. 나머지 일반은 공공 기준, 그러니까 불이백을 봅니다. 그리고 중대형은 물량이 코딱지만큼이어서 없는 거나 마찬가지지만 어쨌든 민간 기준입니다. 가점이나 추첨. 그러니까 당첨자 선정 기준은 이거저거 닥치는 대로 막 섞어놨어요. 복잡해서는 안 할래, 그냥 고시 공부하는 게 낫겠다, 이런 분들도 계신데 고시가 더 어려워요. 고시 패스한 분들이 청약제도 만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꼬우면 뭐다? 고시 패스해서 내가 제도 고치자. 자, 그래도 한 가지 다행인 건 거주 의무는 없습니다. 입주할 때 세입자 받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여기가 공공기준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분양가 상한제가 걸린 주택형들도 있는데 원래 상한제엔 거주 의무가 세트로 들어가거든요. 안 걸리는 예외 조건이 하나 있는데 분양가가 시세의 100% 수준이라고 평가됐을 때예요. 자, 그렇다고 쫄지 마세요. 처음에 전용 84 기준으로 보여드렸지만 다른 주택형들도 주변하고 차이는 있어요. 대신 전용 98은 9억 넘으니까 중도금 대출 안 나오겠죠. 자, 재미있는 건 전용 59 3블록이 더 싸죠. 왜냐하면 3블록 맨 뒤에 있어요. 그리고 여긴 이렇게 단차가 있어요. 아까 말했죠. 포레스트는 산이다. 근데 3블록에 사우나도 있고 게스트하우스도 있고 실내 놀이터까지 웬만한 건 다 몰빵이에요. 그리고 이제 특이한 거 몇 가지 짚어볼게요. 이 아파트는 계약금이 10%밖에 안 돼요. 요즘 이런 단지 별로 없는데, 그럼 잔압 얼마인지 계산 나오죠? 계산 안 되면 지난번 영상 한번 보세요. 그리고 중도금 간격이 거의 6개월이에요. 텀이 길어요. 왜냐하면 공사를 3년 동안 해서 그래요. 보통 한 5천 가구는 넘어야 한 3년 걸리거든요. 근데 여긴 2천 가구인데 산을 깎아서 그런가? 자, 요즘 빨리 짓다 무너지는 것도 있는데 입주 늦어도 뭐 천천히 하는 게 낫죠 뭐. 그리고 발코니 확장비가 전용 84 기준으로 560만 원이에요. 아주 착해요. 제가 직전에 다룬 단지는 2,700만 원이었어요. 그리고 아까 민간 기준이 적용된다는 전용 98에서도 C형 같은 경우엔 세대 분리가 돼요. 그러니까 딱 요만큼은 완전 다른 집처럼 분리하고 현관문도 따로 둬서 임대 돌려도 된다는 거예요. 아들 독립시켜야 되는데 뭐 우리 애가 좀 시원치 않다 이러면 여기다 유배 보내도 되고. 자, 주차 대수는 가구당 1.14대 정도 나오는데 조금 빡빡해요. 전기차는 더 빡빡해요. 그러니까 테슬라는 주식만 사는 걸로. 그리고 전용 46 같은 경우엔 1블록하고 4블록에 배치되는데 여기가 다 복도식이에요. 그리고 얘들만 주방 닥트가 개별이 아니라 공용으로 돼서 냄새도 유입되고 중문도 미닫이가 아니라 여닫이에요. 자, 제가 저주를 걸어놨으니까 이 집에서 기회가 나올 수도 있겠죠. 우리 어릴 때 다 복도식 아파트 살았잖아요. 자, 다시 일정을 보여드리면 이렇고, 중간에 말씀드렸지만 중소형과 중대형 청약을 따로 받는데 두 곳에 다 넣는 건 안 돼요. 대신 중소형에서 특공도 넣고 일반도 넣고 이거는 돼요. 그리고 서울 수도권에 거주하면 1순위 청약 가능합니다. 다만 안양에 2년 이상 살았어야 우선하고요. 자, 이분들 물량에서 미달이 나야 다음날 수도권 분들이 청약할 수 있어요. 이게 1순위 당해 지역과 기타 지역 청약의 개념이에요. 자, 궁금한 거 댓글로 막 남겨주시는데 돈 내고 다세요. 우리은행 120830.